안녕하십니까, 아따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채밀 작업을 잘 못했었습니다. 채밀 작업을 못해 가지고 채밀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언젠가 칠월달 유월 말인가 그때 들어온 벌이거든요. 요 벌통은 우리 시청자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벌통 제작부터 설치 그리고 들어오는 것까지 찍었고요. 이제 꿀 뜨는 것까지 찍어 보려고 하는데, 올해는 가을 날씨가 가을 이제 여름 끝나자마자 계속 날씨가 안 좋았잖아요. 그래서 이 중부 지역에서 이게 벌하시는 분들 연락 오는 거 봐서는 그다지 뭐 꿀이 없다고 하고 뭐 아사 직전인 벌도 있고 이랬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사 직전인 벌은 없었는데 장수말벌 피해를 본 벌이 많아 가지고 올해 받기는 한 서른네 다섯 통 정도를 받은 것 같은데 장수말벌 피해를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. 한 대여섯 통. 지금 뭐 돌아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거의 삼 주 정도 안 내려왔던 거라, 음, 이 체킹을 해봐야 알겠지만은, 어, 아, 어떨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요거 한번 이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, 어, 설치했던 벌통, 어, 체크를 해보고, 그 다음에 꿀량이 뭐 있던 없던 한번 떠보고요. 그 다음에, 어, 저한테 문의 전화, 문의 전화나 뭐 연락 오시는 분들, 주로 저희 초보분들 하시는 말씀이 이거 벌꿀 뜨는 거에 대해서 매우 힘들게 생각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아주 쉽게, 어, 꿀 뜨는 법, 이 사각벌통 같은 경우는 뭐 꿀 뜨고 자시고도 없는데, 사각벌통 말고 사각벌통 요거 뜨는 법이랑, 그 다음에 집에서 뜰 때랑, 그리고 환태통 뜨는 방법이랑, 어, 이렇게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청계다리를, 자, 보시면은 요 청계다리를 제가 세 개를 지금 꼽았거든요. 세 개를 꼽았는데 지금 봐서는 네 칸, 세 칸까지는 꿀을 뜰 수 있을 것 같은, 어, 매우 매우 긍정적인 신호가 와서, 어, 조금 기대를 하고 한번 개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맞춰 놓고 뚜껑, 뚜껑 열기가, 먼저 꿀을 뜨기 위해서는 위에 핀 박은 거, 이 핀 박은 거를 다 빼주셔야 되거든요.
네, 소리가 소리가 별로 안 좋습니다. 꿀이 없을 것 같은 소리가 나는데, 꿀이 없을 것 같은 소리가 납니다. 이게 맨 처음에 이 벌, 거의 월동벌이 이 아래 뭉쳐 있는 것보다는 이 위쪽에 애들이 지금철에는 있거든요. 그 월동벌하고 죽을 벌하고 이거 알아보는 방법은, 월동벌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솜털이 많고 하얗고 좀, 좀, 좀 어리버리합니다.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어리버리한데 걔네들이 거의 월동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, 어, 꿀 뜨실 때 특히 위쪽에 있는 벌을 밀어 내려야 됩니다. 어, 그래야지 이제 월동벌 손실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꿀량이 뭐 많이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두드리면은 이 애들이 진동을 싫어하니까 이 위쪽에 있던 벌들이 어, 정신 차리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. 오늘은 꿀을 상황 봐서 지금 여기까지 세 칸 정도만 뜨고요. 나머지는 뭐 갖고 가서 사양을 하든지 어, 그런 방향으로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이게 너무 꼼꼼하게 해놔가지고 꿀 뜨기도 힘드네. 너무 꼼꼼하게 해놔서 이제 핀을 다 제거했습니다. 핀을 다 제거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두드려서 애들 자체가 이제 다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철에 이제 벌이 좀 사나운 애들은, 꿀이 아예 없는 애들은 매우 사납습니다. 걔네들은 어, 꿀 때문에 어, 매우 민감하니까 매우 사납고요. 그 다음에 꿀 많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음, 사납지가 않고 되게 순한데, 지금 상황 봐서는 얘네들 지금 현재로서는 되게 순한 거 보니까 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얼마큼 내려왔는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은 뚜껑을 따보겠습니다. 자, 아이, 꿀이 없네.
지금 상태 봐서는 꿀이, 헐, 완전 대박이네요. 꿀이 없네. 대박으로 꿀이 없는데, 대박으로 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버적버적 소리가 꿀이 하나도. 아따, 꿀 없다. 음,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꿀이 있습니다. 음, 꿀이 위에만 없고 아래쪽으로는 있는데, 음, 어, 가득 찼습니다. 어, 꿀이 가득 찼습니다. 어, 비가 많이 와서 꿀이 없을 줄 알았더니 위에만 살짝 파먹고 가득 차 있네요. 다행입니다. 어, 좋습니다. 꿀 점도도 좋고 아주 가득 차 있거든요. 아, 이거 꿀 못 딸 줄 알았는데 이거 첫 통부터 성적이 괜찮은 거 보니까 아, 좋습니다. 음, 요거 같은 경우에 꿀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. 꿀 기대를 안 했는데 애들이 이, 잘해줬네요. 아, 보십시오. 음, 꿀이 가득 찼습니다. 이게 빈통일 줄 알았더니 꿀이 가득 차 있네요. 다행입니다. 요거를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, 뭐 벌통 꿀 따는데 뭐 설명해 드릴 게 마땅치가 않아요. 이렇게 하면은 꿀 채취가 마무리 되고요. 요거는 이제 아, 첫 꿀은 그렇고, 이제 두 번째 통 갔는데 두 번째 통은 벌이 내려앉아 가지고 벌통 안에 전체가 소충이 껴가지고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. 그래서 그 정리도 안 하고 그냥 여기 이쪽에 꿀 따러 왔거든요. 요 통, 요 통 꿀 따러 왔는데 지금 엄청 활발하게 움직이네요. 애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봐서는 얘네들도 가능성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, 아이고야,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소충 어마어마하네.
이게 산속에는 이 소충이 많이 끼거든요. 그러니까 산속에 있는 벌 같은 경우에는 판때기 정리를 잘 못하니까 소충이 많이 낍니다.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못 내려왔는데요. 여기밖에 못 내려왔어요. 이건 많이 내려올 거로 생각했는데 많이 못 내려왔습니다. 이거는 꿀이 얼마나 찼을려는지, 꿀이 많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일 차 체크하는 거는 두드려 보면 됩니다. 이렇게 청개다리가 이렇게 꽂혀 있다는 거는 벌집이 이렇게 박혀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두드려 보면은 이 이것도 오 이것도 생각보다 조금 찬 것 같은데요. 이거 영상 찍, 찍을 만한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. 일단 여기서 세 칸 정도 떠보고 꿀이 좀 있으면 좀 더 더 떠보겠습니다. 일단 두드려 본 결과 꿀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리송해서, 그래가지고 저 뭐야, 일단은 제가 일단 세 칸 정도만 떠보고 그 다음에 꿀이 있으면, 어이 소리가 빈통 소리가 납니다. 빈통 소리가.
헐, 완전히 빈통인데요? 완전히 곰팡이가 썰었다는 건 꿀이 없다는 거거든요. 큰일 났습니다. 이거 빈통이면은 이쪽 동네에서는 꿀이 아예 없네. 헐, 이럴 수. 아, 아예 완전히 비었습니다. 꿀이 아예 없습니다. 전부 빈집입니다. 조금 있네. 아, 여긴 있네. 이야, 꿀이 또 없는 줄 알았더니 조금 있습니다. 아예 없는 줄 알았더니. 아, 생각보다 꿀이 없는데요. 이렇게. 음, 아, 많이 있습니다. 여기 가득 찼네요. 에이, 꿀이 없다고 투덜투덜 대는데 애들 일 차려놨네요. 엄청납니다.
어이구야, 실망할 뻔했는데 일을 엄청 잘해줬네요. 이렇게 나왔는데 무게가 묵직합니다. 꿀이 별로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어, 많이 나왔어요. 많이 나왔습니다. 이제 다른 곳으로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